일단은 꼬챙이 대 캐미 같은 경우에는 캐미가 중킥 싸움을 하기 좋은 캐릭이 아니거든? 생각보다 좋은 캐릭이 아니야. 앉아 중킥 말고 서서 중킥을 별로 안 쓰게 되더라고. 나는 이게 별로 안 좋아 생각보다 꼬챙이한테는. 물론 써주긴 써야 되지만 꼬챙이가 이 거리 싸움이 캐미보다 유리해. 거리 싸움만 보면. 그러니까 지금 얼까감님도 이게 점프가 너무 많잖아. 물론 자, 이거 보면은 이게 지금 점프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이 필드전이 답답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. 그 좀 더 볼게. 얼마나 많이 뛰는지 볼게. 분명히 분, 겁내 많이 뛸 거거든. 나도 옛날에 이렇게 했고 바로 또 뛰었잖아. 그지? 안 봐도 알아 어떻게 할지. 이게 지금 필드전이 안 되기 때문이야. 좋고 또 여기서 공격 들어갈 때 뛸걸? 필드전 안 되니까. 봐봐. 그치? 봐봐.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. 지금 플레이 방식 애초에 잘못됐어. 방식이 잘못됐어. 봐봐 지금. 봐봐 이거 지금 나 안 봐도 알아. 어떻게 할지 알아. 안 봐도. 야, 그래도 마스터인데 좀 마스터답게 플레이를 해야지. 지금 이건 마스터다운 플레이가 아니야. 일단 좋아. 그래도 지금 잘하시니까 제가 이따가 좀 말씀드릴게요. 내가 뭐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좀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더 뭐라고 하는 거야. 더 잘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뭐 아까 제가 이제 저계급 분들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분들은 이제 아직 좀 그런 이런 말을 듣기에는 좀 더 많이 게임을 하면서 경험을 해봐야 되는 사람들이고, 이미 마스터에 올라왔다는 거는 이제 여기서 본인이 실수하는 걸 고치면 쭉 올라갈 사람들이에요. 그런 부분을 좀 고쳐 나가면 되지. 아, 지금 얼까감님 이거 자체가 플레이 자체 자체가 그냥 잘못됐어. <laughs> 자체가 내가 말한 그대로 지금 모든 공격 작업이 점프로부터 이어지고 있어. 이건 아주 잘못됐어. 내가 옛날에 그랬거든. 나도 그랬어 옛날에.
Final round. Fight!
최강이 되려면은 모든 캐를 잘 다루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캐로 모든 캐를 상대할 줄 알면 되지. 모든 캐를 잘 다룰 필요는 전혀 없어. 근데 이제 뭐 내가 하는 캐로 모든 캐릭을 상대를 잘 하려면 기본적인 것들은 알아야지. 기본적인 것들 다 알 필요는 없지만. 야, 이건 더 볼 필요도 없어. 제가 아까 리자드님이랑 한 게 있거든요. 제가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. 아니, 그러니까 게임 내용 내내 저럴 거기 때문에 더 볼 필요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게임 내용이 안 봐도 보여. 다음 라운드 똑같아. 그렇게 해서 이제 공격 먹히면 이기고 지면 그냥 안 되는 거고. 봐봐. 제가 저, 저도 장군전이랑 꼬챙이전 이런 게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요. 그런 과정에서 나왔던 결론이 결국에는 케미가 지금 보면 이 정도 거리를 주면서 꼬챙이의 거리 끝에서 약간 이런 식의 주입을 한 번씩 해줘. 그러면서 상황을 만들고 들어가는 거지. 기본기를 못 내밀게 이미 내가 주입을 한번 눌러놨기 때문에 어? 주입하네? 어, 좀 기다려볼까? 하는 타이밍에 들어가 본 거야. 그렇죠. 이거는 이제 프레임 트랩이죠. 정확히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앉아중발 활용을 적극적으로 해줘야 돼. 왜냐면 꼬챙이라는 캐릭이 걸음이 빨라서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서 원거리에서 이렇게 꼬챙이를 막 이렇게 막 귀찮게 한단 말이야. 그런 상황에서 계속 귀찮게 할 때는 주입이나 점프 같은 걸 통해서 한 번씩은 필요해. 점프도. 근데 주입이나 그런 걸 통해서 못 내밀게 만들고 그 거리를 좁힌 다음에 앉아 중발로 찌르고 들어가야 돼. 제가 그런 플레이를 계속 할 거예요. 보면. 저기 원래 막히면 육이지만 봐봐, 이런 식으로 이 거리를 유지하면서 찌르는 플레이를 계속 하잖아.
Round two. Fight!
이제 그러면서 카운터 내려는 시도, 이런 것들은 들어오면 카운터야. 내밀거나 들어오면 카운터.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뛰어야지. 모든 공격 작업이 점프로 돼선 안 돼.
지상전에 충분히 신경을 쓰게 만들고 그 이후에 뛰는 것만 모를까 모든 공격 작업을 점프로 들어가면 이제 너무 뻔하게 대응을 할 수 있잖아. 아무리 캐미가 다이브가 있어도 그런 부분은 좀 잘못이지. 잡기 하고. 그러니까 지금 제가 거의 대부분의 캐릭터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. 예전에는 뭐 나보다 리치 길면 점프로 들어가 내가 얼까감님처럼 했다니까 옛날에 보면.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해 나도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지상전으로 풀고 나가되 캐미도 긴 기본기가 있고 꼬챙이가 내미는 기본기를 주입으로 때려줄 수 있잖아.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봐. 뭐 이런 플레이를 뭐 참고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의 생각을 하다 보면 분명히 좀 더 나은 방향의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클로우도 피격이 있죠. 클로우 피격이 있어. 그러니까 저도 보면 옛날이랑 다르게 캐미도 정말 침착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, 지금은. 근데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말은 하지만 이 결론이 뭐냐. 지상전을 존나 더 잘해야 돼. 근데 지상전 존나 더 잘하려면 상대가 내미는 걸 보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. 그러려면 내가 지금 상대방이 하는 캐릭과 상대방의 플레이보다 더 나은 플레이를 해야 돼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려운 얘기지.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이겨나가기 힘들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이겨나가기 힘들다. 그런 거지.